제십팔 장 금융시장의 이론. 일. 금융시장 역할.
금융시장은 자금의 수요자와 공급자를 효율적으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할 뿐 아니라 위험을 분산시키는 역할도 하고 있다.
이. 직접 금융시장 vs 간접 금융시장.
금융시장에는 자금의 수요자와 공급자가 직접 접촉해 자금을 주고받는 직접금융시장과 금융기관이 매개가 되어 자금이 오가는 간접금융시장의 두 가지가 있다. 직접금융시장에서 거래되는 대표적인 금융상품으로는 채권과 주식이 있다.
삼. 금융자산.
상품으로서의 금융자산은 그 가치가 매우 불안정하며 주로 수요 측 요인에 의해 가격이 결정되고 여러 금융자산 사이의 대체성이 매우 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투자자들이 금융자산에 대한 수요를 결정할 때 주로 고려하는 요인은 수익성, 위험성, 유동성 세 가지다. 금융자산에 대한 수요는 기대수익률이 높을수록, 위험성이 낮을수록, 그리고 유동성이 클수록 더 커진다. 위험성과 유동성의 측면에서 차이가 없는 금융자산은 기대수익률이 같아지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위험성이 더 높거나 유동성이 더 작은 자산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좀 더 높은 기대수익률을 제공해야 한다.
사. 효율시장 이론.
효율시장 이론에 따르면 다른 금융자산들과 똑같은 조건을 가졌으면서 기대수익률이 더 높은 금융자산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모든 정보가 이미 주식 가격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다.
오. 파생금융상품.
파생금융상품은 기초자산의 가격 변동으로 인한 자본 손실을 회피하려는 사람과 적절한 대가를 받고 이런 위험을 대산 부담의 자본이득을 얻으려는 사람들이 위험 그 자체를 거래하기 위해 고안한 상품이다. 파생금융상품의 예로는 선물, 옵션 등을 들 수 있다.
육. 선물 vs 옵션.
선물계약이란 미래 일정한 시점에 어떤 상품을 미리 정해진 가격에 사거나 필기로 약속한 계약을 말한다. 옵션 계약이란 미래 일정한 시점이나 기간 동안 어떤 상품을 미리 정해진 가격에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계약을 뜻한다. 콜옵션의 보유자는 미래의 기초 상품 가격이 떨어지면 손실을 보지만 손실의 규모는 콜옵션을 사기 위해 지출한 금액에 한정된다.